찍어.
예전 영상 봤는데 막 대답
됐어?
아, 모르,
네.
잘하고 그래.
음.
모르겠던데.
어차피 편집할 거니까 조용히.
대답 막 대답 잘해. 네.
리벳 제거하는 거를 안 배웠기 때문에 리벳 제거를 할 거예요. 보면 이제 뒤에 bucktail들이 막 그냥, 그죠?
네.
난잡하죠? 뭐 그 중에서 여기 판재가 좀 휘었는데 이렇게 보-, 비춰보면 bucktail, bucktail이 어때요? 응, bucktail이 어때요?
휘었어요.
네.
응, 휜 게 아니라 <laughs> 삐뚤어졌어요.
삐뚤어졌네요.
이렇게 보면 헤드하고 얘하고 따로 놀아요.
삐뚤어졌어요.
네.
네. 그죠? 예, 따로 국밥이라서 요걸 제거하는 걸 할 겁니다. 첫 번째로 할 거는 줄 갖다가 센터 펀치를 치기 쉽게 어떻게 해요? 줄질에서 가를 거예요. 왜냐면 동그란 머리이기 때문에, 그죠? 어, 손톱 소지한다 생각하고, 예. 판재 손상 안 가게 그냥 이렇게
오.
갈아서 평평하게 만들어줘야 센터 펀치를 치기 쉽겠죠? 그, 그러면 어떤 분이 한 분이 센터 펀치를 갖다 주시면 더 좋겠죠?
네.
망치랑? 음, 좀 더 갈아야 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많이 갈 필요 없는데 이게 너무 넓어져서. 음, 됐어요. 자, 그 다음은 망치.
망치.
센터 펀치로 음. 리벳 헤드의 정중앙을 이렇게 보여요?
예.
네.
예, 평평하게 깎은 다음에 요 중앙쯤에 맞춰서 이렇게 해서 센터 펀치를 자국을 내줄 겁니다. 중앙이죠? 네.
네.
가급적이면 리벳 헤드가 밀려났더라도 정확하게 중앙으로 때릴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좋아요.
음.
음, 그래야 예, 삐뚤어지지 않죠.
음. 음.
바이스를 사용하느냐? 아, 안 사용할 겁니다. 여기서 바로 할 겁니다.
오.
드릴건을 이용해서 센터 펀치를 치는 이유도 드릴건을 이용해서 뚫기 위함이죠. 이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정중앙을 뚫는 건데 깎, 깎으면서 보셔야 돼요. 리벳 헤드 중앙에 정확하게 꼭지점이 들어가는지, 그죠?
오.
네, 요거를 맞추셔서 깎으셔야 돼요.
오.
그럼 어디까지 깎느냐가 이제 문제인데, 깎다 보면 음, 어느 정도 보입니다. 지금 봐봐요.
야, 많이 깎.
그죠? 지금 너무 얕아요.
네.
그죠?
아, 더요?
음.
아, 더.
더 많이 파야 돼요. 좀 더 팔게요. 자, 그러면 언제쯤 따느냐? 궁금하죠?
네.
네. 언제쯤 딸지 모르겠어요. 머리를. 초점이 안 맞네? 머리를 언제 딸지 모르면 여기다 핀펀치를 걸어봅니다. 네, 핀펀치를 걸고서 이렇게 옆으로 제꼈는데 떨어지니 안, 저, 보여요 지금?
네,
네네네.
어, 머리가
우와.
덜렁덜렁거려요.
덜렁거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뱅뱅뱅뱅 돌리면 헤드가 똑 떨어집니다.
우와.
오.
우와.
네, 이렇게 빼면 이제 몸통하고 bucktail만 남게 되죠. 그죠?
이야.
잘 보면 지금은 잘 안 보일 텐데 판재 손상이 없게끔 이렇게 뚫어야 돼요.
아, 반지.
네, 판재 손상이 없이 헤드를 떼어내는 게 관건입니다. 자, 그 다음은 바이스가 필요해요.
바이스.
네, 바이스에 틈을 정, 어느 정도 만들어 놓고요. 이렇게 올려요. 그리고 핀펀치를 세워서요. 정중앙에 딱 대고 망치를 이용해서, 예, 이걸 톡톡톡톡 치면 잘 안 빠져요. 그럼 어떻게 치는 게 좋을까요?
세게.
네, 한 방에 빵.
한 방에.
네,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뒤에가 살짝 이렇게 떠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거기도 빵.
네, 이렇게.
망치.
네. Mallet 해머가 이래서 필요한 거죠. 판금용 해머가. 그죠? 이렇게 펴서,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리벳 헤드 자국은 나 있지만, 이거 처음부터 잘못 쳐갖고 리벳 헤드를 때린 거니까 자국이 나 있지만 안에 있는 홀이 원래 거보다 커지거나 아니면 타원이 되거나 그러지 않아야 돼요.
우와.
그죠? 음, 타원, 그래서 원래 판재를 손상시키지 않고 쇠라는 겁니다. 누가 리벳 하나만 주시겠어요? 버킹 바 누가 하나, 까만 거. 이거 말고요. 이거 말고요. 짧은 거요. 이거 팔 밀리미터짜리잖아요. 이럴 거예요?
죄송.
까만 거.
고멘.
네. 자, 제거를 했으니까 다시 이제 장착을 해야죠. 네, 장착해 볼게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네.
네.
흔히 이제 면허 시험 가면 요 리벳건이 나오는데, 잠깐만 이거 좀 바꿀게요. 에어가 새냐? 리벳건을 바꿀게요. 리벳건을 면허 시험장 가면 요거로 작업형을 보는데 여러분은 작업형을 안 할 거니까 얘를 쓸 때 그냥 on off만 on 이렇게 하면 너무 세게 나가요. 시험장에서 이렇게 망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했다가 그죠? 그래서 아, 그렇게 안 하려면 중간에다가 세 번째 손가락을 거세요.
어.
그런 다음에 손가락에 누르면 이 이상 안 눌려요. 왜?
걸려 걸려 있어서.
네, 손가락이 걸려 있어서 이 이상 안 눌려요. 요 정도 압력이 좋아요. 네, 면허 시험장에서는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근데 면허 시험장은 다 이건데 처음부터 가갖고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하면 안녕히 계세요. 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요걸 한번 이제 리벳 쳐볼게요. 또 리벳 칠 때도 뭐 초심자들은 몸에 붙이고 해라 하는데 저는 초심자가 아니니까 그냥 할게요. 여러분들 리벳 칠 때 중요한 거, 정면에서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면 내 몸을 찍어주실래요? 얼굴 안 나오게?
예.
네. 정면에서 바라보면 뒤에, 뒤에다 버킹 바를 대려고 어떻게 해요? 이렇게 가요.
네.
그럼 건이 어떻게 돼요? 몸에 붙어 있더라도.
위쪽으로 씁니다.
네, 기울어요. 근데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지금 그 제가 처음에 알려드릴 때는 이거 앞굽이 자세에서 이거 몸에 붙이고 하라 했던 이유가 뭐냐면 두 개를 누르는 힘을 여러분들이 bucking bar만 신경을 쓰니까 얘가 움직이지 못하게 하려고 한 거예요.
자세 나오려요.
근데 두 개를 누르는 힘을 동일하게 누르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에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요. 옆에서 이렇게 해도 돼요. 네. 옆에서 볼 때 사십오 도 방향에서만 바라보면 돼요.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움직여서, 그죠? 틈새가 어느 정도 되는지 충분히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 리벳 shank는 어디다 대야 돼요?
가운데?
네, 기둥, 이런 bucking bar, bucking bar의 기둥에 이 정 가운데 대셔야 돼요. 왜 이쪽에 대면 왜 안 될까?
움직여요. 압력이 안 받습니다.
음, 봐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기둥을 잡고 있는데 당연히 이렇게 될 거야.
맞아요.
그죠? 네, 그래서 기둥의 중앙에 대려고 하는 거예요.
네.
네, 요거 사십오 도에서 좀 찍어주실래요? 자, 그래서 두 개 누르는 힘만 같으면 굳이 여러분들이, 그죠? 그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만드시면 돼요.
음.
그죠? 제가 이걸 몸에 붙이나요?
안 붙입니다.
아니요. 이 두 개 누르는 힘만 같으면 돼요. 그러면 다른 데 가서도, 네, 충분하게 됩니다. 네. 이건 지금 판재가 좀 휘어서 그러는데 bucktail이 약간 휘었어요. 나도 판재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제거하고 재장착을 하면 되겠죠. 여러분들 판금 작업해갖고 어? 망했어요. 이렇게 헤드에 상처가 있는 경우 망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
제거하고 다시 합니다.
네, 제거하고 다시 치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건 제거도 연습이 필요해요. 판재 손상을 일으키면 리벳을 끼는 의미가 없어요.
음.
그죠?
네.
네, 이게 판재 손상을 안 일으키고 하는 방법으로 충분한 연습을 하시면, 예, 아주 쉽게 제거가 가능할 겁니다. 이해가셨죠?
네.
네. 네.